네, 이번 강의는 중풍, 치매, 구안와사, 일단 얼굴 쪽에 어떤 보통 많은 사람들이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 왜 생기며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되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먼저 일단은 이제 가장 심각한 게 치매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중풍인데요. 중풍의 원인은 그 뇌 기혈순환이 안 되는데, 다른 모든 것도 다 안 되는데 중풍에는 뇌 기혈순환이 안 되는데 압력이 기혈순환이 안 되면서 위에로 압력이 좀 세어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압력이 세어지면서 뇌경색이 생길 수도 있고요. 뇌가 막히면서 부풀어 올라요. 어디가 막히니까 이 혈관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세포도 죽겠지만 이 혈관이 부풀어 오르면서 그 세포 옆에 있는 뇌혈관, 뇌세포까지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출혈은 이게 구멍이 나서 뻥 터져서 그 피가 뇌에 이렇게 퍼지는 거죠. 그러면 뇌에 피가 이렇게 달라붙으면은 정상적인 뇌의 기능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뇌경색이 되든 부풀러 가지고 뇌를 압박을 하든, 그리고 영향이 안 갈 거잖아요. 영향도 굶어보고 하여튼 압박을 하든 터지든, 예, 이런 부분에서 보통 그걸 중풍이라는데, 일단은 제일 심각한 거는 뇌출혈입니다. 일단은 뇌출혈이 일어났을 때는 지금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알기로는 뇌경색은 의사들, 서양적인 방법들보다는, 예, 그 동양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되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양적인 방법은 뇌혈관, 이렇게 피해 혈관을 응고시키지 않은 무슨 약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몸에 영향을 크게 나쁘게 하기 때문에 그걸 너무 강하게 오래 쓸 수는 없고요. 임시로 심할 때 제발 바로 뇌경색이 일어남을 알고는 해서 막았다는 이 부분도 제가 듣긴 했기 때문에 효용성이 있다고 보고, 그런 방법이나 동양적으로 기회를 뚫으면 되지 않습니까? 뭐 침, 뜸, 지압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럴 땐 제가 지금 저는 배지압이나 이런 방법을 강력하게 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네이버 카페 하늘건강법에 보시면요, 배지압이 기혈순환에 가장 좋은 이유와 그 다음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보시고 되는데, 뇌출혈이 있을 때는 꼭 병원을 가셔야 되겠죠. 왜냐면 이거는 방법이 없죠. 뇌출혈이 있는데 제 같은 민간요법이나, 예, 다른 사람을 찾아가봤자 현재 거의 출혈을 하다가 멈추면 되는데요. 멈추면은 그 다음부터는 서양적인 방법보다는 제가 보기에, 예, 끌어내리고 뇌를 열어서 끌어낸다든지 이럴 수 있다면은 모르는데 그게 힘들다고 됐을 때는 서양적인 방법보다는 한의나 동양적인 방법이 충분히 맞는데, 지금 이제 뇌가 터져서 아예 피가 멈추지 않고 출혈이 발생 중일 때 그거는 급하게 수술하지 않으면, 이렇게 서양적인 수술이란 방법을 쓰지 않으면 도리어 위험해집니다. 그러므로 뇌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일단은 제가 보기에 빨리 병원에 가서 한번 찍어보는 거는 일단 급선무겠죠. 일단 찍어보시고, 그 다음에 선택은 이제 출혈이 아니라면은 좀 다른 방법으로, 포괄적인 방법에서 제가 말했던 방법이나 뭐 한의나 어떤 부분에서 말할 때 여유를 좀 가져서 이렇게 다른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출혈이 일어났을 때는 입원을 해서 아마 뭔가 수술을 하시든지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여튼 이런 부분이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 발생을 해가지고 결론은 이제 일단은 왜 발생했는지는 기혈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몸이 건강이 나빠져가지고 이렇게 음양의 불균형이 생겨요. 건강이 나빠지면은 보통 중풍이 이제 오는 게 뭐 신장이나 제가 보기에 간이나, 예, 간장이나 신장이나 대부분 이런 게 요즘 나빠져서 오는데, 그런 부분이 나빠지면서 이 상체에 건강이 나빠지면은 이렇게 몸이라는 거는 이 네 군데의 균이란 기운이 존재해야 된답니다. 동양에서는 가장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기운이 이거는 작아지고 줄어들고 이쪽으로 기운이 올라와서 이렇게 확대가 돼요. 그러면서 그것도 내 머리로 확대가 된다고 생각해 보시고, 머리 쪽으로. 그러면은 머리가 엄청난 압력이 피가 흐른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엄청난 압력. 그럼 혈관도 두꺼워질 거고, 그러면 내 주위에 백면도 내 혈관도 두꺼워지고, 예, 그런 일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니까 몸이 나쁘니까 혈관이 막히는 증상이 생기니까 압력이 줄는데 혈관이 막히니까 막 부풀어질 거 아닙니까? 압력이 약할 때는 혈관이 막히면요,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치매 증상이 발생해서 혈관이 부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고 압력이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오는 거죠. 중풍이라는 것은 상체로. 그래서 이거는 몸이 나빠질 때 일상적일 때 안 오고요. 이거와 이거의 차이가 한 4배 이상 맥으로 이렇게 손맥과 목맥을 보는데, 손맥은 아래의 기운을 대변하고 목맥은 위의 기운을 대변하는데, 이것도 하늘건강법 카페에 가서 보시면요, 음양을 조절하는데 음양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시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한 4배 이상으로 진행을 되면 엄청난 압이 오면서 그런 사람은 중풍이 될 가능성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미리 그때 예방을 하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을 떨어뜨리면 예방이 됩니다. 풍은 절대로 터지지 않을 거죠. 떨어진다면은 아래로. 예. 그랬을 때 이제 진행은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일단은 내가 내 기혈순환이 안 돼가지고 내가 제대로 정상적인 활동을 못해요. 그럼 보통 오는 게 반신이 이쪽이 터지면은 이쪽으로 하반신 반쪽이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하죠. 이쪽으로 터지면 이쪽으로 되고, 아니면 심하게 터질 때는 한 달간 의식을 잃고 두 달간 뭐 식물간이 되기도 하고요. 뇌 때문에. 근데 대부분 의식을 찾는데 그러면서 한쪽이 못 움직이면서 이제 문제는 그것을 지금은 문제가 뇌경색이든 뇌출혈이든 일단은 뇌에 문제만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뇌 자체 안에, 맞죠? 기혈이 문제가 생겨서 뇌 안에 문제가 있는데 이걸 치유하지 못하고 치유를 제대로 빨리 하지 못하고 한 달, 두 달, 세 달 쭉 가요. 뭐 1년씩. 이렇게 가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이제 이게 가장 큰 중풍의 문제예요. 처음에는 혹시나 경색이어든 출혈이든 그때 내 증상이 좀 돌아오고 멈췄어요. 이제 일단 증상들이 편해졌다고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기혈순환을 돌리면서 뭔가가 근본적으로 방법을 써서 내 문제만, 내 상태만 좋게 만들면은, 이렇게 발로 치면은, 발의 방법도 있습니다. 발로 치면은 제가 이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엄지발가락 치고요. 둘째 옆에 이렇게 안쪽을 말합니다. 엄지발가락인데 바깥을 말고 둘째 발가락 쪽으로 이쪽 부분에 불룩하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는 거죠. 그림을 그리면요. 원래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예, 발가락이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쪽 부분이 이렇게 불룩해져요. 이렇게. 이 부분에 뭐가 많이 쌓여요. 이렇게 불룩하게. 예. 예. 저게 튀어나온다고요. 이쪽보다 이쪽이 훨씬 더 많이 지방이 튀어나오기 시작한 사람은 분명히 뇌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자리를 만지면은 이게 바로 내 사람의 머리, 뇌에 이게 그것이 전달되면서 뇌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앞뒤가 좀 바뀌었지만 뇌를 좋게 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요, 중풍일 때는 꼭 발 마사지를 효과적으로 해주시는 게 특히 엄지발가락입니다. 엄지발가락을 최대한 열심히 만져서 이 자체가 없어지게, 아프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매일 좀 고문을 하는 방법으로 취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전에 발 마사지를 하면서 많이 좀 중풍 증상들이 많이 완화가 됐을 때 거의 고문을 하듯이 엄지발가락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뇌에까지 전달이 되면서 좀 완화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예. 이렇게 조절을 하면 되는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저렇게 조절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한 달 내에 끝나면요, 제가 보기에 한 달 내에 사람을 좋게 만들면은 그건 단지 뇌의 문제라서 이렇게 내가 반신이 못 썼어요. 예를 들게요. 못 썼는데 제가 이쪽을 못 씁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쪽의 문제를 해결해서 이쪽이 신경이 통해서 다시 전달이 가면 이쪽은 멀쩡하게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멀쩡하게 쓰는데 예, 오래 가면요, 혈관이 막힌 것 같이 이제 구조적인 신경이 전달이 안 되는 할 때 신경도 굳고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이제 단순한 뇌의 문제가 아니고 이쪽 자체에 움직이지 못하는 자체의 문제가 오래되는 거죠. 그거를 예를 들면 이렇게 기부스라고 제가 되어 있잖아요. 예, 제가 다쳤어요. 다칠 때 어떤 부분만 다치잖아요. 근데 이걸 못 움직이고 있으면 이 전체 순환의 장애를 받죠. 그것도 한 달만 기부스를 해보시면 알아요. 이 주름이나 이런 거 손가락 기부스를 혹시 해본 사람은 손가락을 이렇게 기부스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주름까지도 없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주름을 만드는데도 이렇게 굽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해서 이렇게 주름까지 만들면서 정상적인 손의 어떤 모습대로 원래 다시 돌아오거든요. 그런 것처럼 오랫동안 이렇게 기부스를 하고 있으면 구조적인 혈관의 막힘이 생겨요. 혈관의 막힘이. 그것이 누가 1년을 갔다 엄청난 막힘이 생기는 겁니다. 이거는. 1년, 그러니까 보통 제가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 대처법 하는 사람들이 뭐 저는 더 빨리 오면 좋겠지만 하여튼 3개월까지는 좀 낫다. 어떤 말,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상 넘어가고 예를 들어서 몇 년, 뭐 10년 됐다. 누가 그 상태가. 그거는 10년 동안 그 상태가 완전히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한 달과 두 달, 세 달 갈 때 단순한 한 달의 계산이 아니라 그냥 한 달 한 달 많아진 애 아니라 그 곱하기 뭐 10이 가든 어떻게 더 급속하게 몸이 회복되는 시간이 많이 힘들어진다는 거죠. 그만큼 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러므로 그러면 이거를 없애려면은 이제 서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중풍 환자가 있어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일단은 음양을 맞춰주기 위해서요. 예. 그 음양을 맞추기 위한 어떤 방법에서 배지압도 하시고요. 뭐 오행생식 같으면 제가 오행생식에서는요, 대화환이라고 음양을 맞출 수 있는 약재가 있습니다. 그 만들어진 환으로 된 게 있어요. 그런 거든 배지압이든 해가지고 일단 음양을 맞춥니다. 그리고 잘 소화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뇌가 못 움직인다는 거는 소화력이 떨어져 가지고요. 몸이 회복하려면 음식을 잘 먹어서 그게 또 뇌에 공급을 해야 돼요. 영양이. 맞죠? 그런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상적인 음식은 소화력이 떨어져서 소화가 안 되면서 장도 더러워져요. 이렇게 터져서 이렇게 막혔는데 이쪽 장은 영향 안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애 활동이 정상적으로 안 돼요. 그래서 저는 100% 내 중풍의 환자, 특히 심한 환자들한테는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생식을, 오행생식을 제가 그래서 무조건 좋아질 때까지 새끼를 해라 합니다. 왜냐하면 급하기 때문에. 길게 길게 보고 아 이제 다음에 하지 뭐 이런 경우가 아니래도 중풍이라는 거는 다른 시간 내가 개선해서 좋게 만들든지 아니면 길게 가면 길게 갈수록 엄청 장기화가 돼요. 나숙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음식도 새끼를 하시면서 그리고 본인에 맞게 강하게 이렇게 이제 배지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장부가 신장이 나쁘면 짠맛을 먹는다든지 이거는 제 역시 처음 듣는 분은 네이버 카페에 가보시면요, 하늘건강법에 그 음양오행에 대해서 오행적으로 신장을 어떻게 좋게 하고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을 어떻게 좋게 하고 그런 맛은 신맛을 드시고 그거를 예를 들어서 그런 부분을 처음에 진행을 하면서 이걸 꼭 하시고요. 그러면서 발을 만지는 거죠. 발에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을 꼭 만집니다. 이것의 효과를 제가 다시 그럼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다시 뭐 이렇게 이 부분이 제가 이가 터지고 이쪽이 마비가 되어 있으면요, 그 마비가 되어 있는 발가락, 엄지발가락이 제 손이라 할게요. 엄지발가락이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엄지발가락이 제가 있을 거잖아요. 안쪽에 그럼 문제가 발생해 있어요. 그럼 이를 만지면 되거든요. 그에 대한 자세한 거는 제가 다음에 또 중풍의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을 겁니다. 따로 그걸 한번 보시면 되는데 중풍을 어떻게 만지는지는. 그래서 이걸 올려놨는데 이 부분을 강하게 엄지발가락을 이걸 만지면요, 이 이제 서양적으로는 이렇게 멈춰진 데를 물리치료사든 누구든 와서 그 사람이 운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억지로 운동을 시켜야 돼요. 그래 혈액이 돌고 순환이 되죠. 그리고 근육 그 관절이나 이런 게 움직여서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모든 관절을 다 움직여줘야 돼요. 맞죠? 마사지에서 움직이고 막 이렇게 운동도 시켜주고 돌려주고, 어깨를 안 주고 어깨 관절이 굳고요. 나중에 무릎도 못 쓰고 이렇게 된다고 운동하기 힘들다고요. 움직이기가 정상적으로. 그런데 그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엄지발가락을 세게 강하게 만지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강하게 만지면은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그냥 처음에 반응이 없으면 모르는데 반응이 없을 때도 세게 만지면은 처음에는 엄지발가락이 안 아파서 가만히 있는데 그게 하루 이틀 지나면은 이제 아픔을 느껴요. 통증을. 통증을 느끼는 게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럼 통증을 느끼는데 나중에 많이 아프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도망을 가겠죠. 발이. 그런데 발을 만지면 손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정말로 넣어가지고 이 발을 내가 억지로 운동을 안 시켜도 본인 스스로가 막 아프니까 피하려고, 자기도 모르게 피하려고 막 하면서 모든 근육들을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굳이 누가 운동을 안 시켜도 엄지발가락을 강하게 만지면 운동요법까지 확실히 되는 겁니다. 누가 아프신데 그분이 아파서 참 힘들어해서 미안해서, 그건 미안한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을 아프게 해서 결론은 나서야 되잖아요. 나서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파서 울든 누가 그게 집에 아들이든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든 누군가 아파서 좀 그만하자고 해도 그걸 빨리 놔주고 싶다면은 좀 더 강하게 해가지고 스스로가 이렇게 혈행도 이쪽도 해결하면서 스스로 운동도 되게 하루에 꾸준하게 제 같으면은 뭐 한 5분에서 10분 정도를 하루에요. 강하게 만지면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5분에서 10분 정도를 발을 강하게 만져주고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기본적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은 서서히 중풍으로 인해서 막혔던 부분이 내가 아마 좋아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중풍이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의 문제입니다. 천천히 가면 안 됩니다. 느긋하게 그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강도 내에서 천천히 해서 그 사람이 뭐 누가 한 세게 강하게 하면 빨리 좋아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한두 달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천천히 만지는 걸 해가지고도요. 예를 들어서 누가 6개월이나 1년 하겠지, 내가 그 다음 천천히 좋아지면 되겠지, 이 생각 자체가 중풍은 낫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중풍이 걸렸으면 그냥 한 달에 내가 낫고 말아야 되겠다 해서 모든 아프든 모든 부분을 환자 자체도 그걸 이겨내야 되고 하는 사람도 이겨내서 한 달 내에 최대한 열심히 해서 그걸 해결하셔야 됩니다. 배지압에도 엄청나게 아픕니다. 사람이 눕던 공을 하던 방법이 있는데 농구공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마 그 배지압을 해도 자연스럽게 운동요법도 되고 뇌혈관도 좋아지고 충분히 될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좀 최대한 빨리 진행을 시켜줘야 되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제가 일단 치매는요, 어떤 거냐면은 이거는 양의 기운이 너무 세서 오는 거고, 치매는 거꾸로 음의 기운이 너무 세가 오는 게 양은 없어요. 별로. 음의 기운이 도리어 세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거꾸로 가져요. 그럼 이 사람은 살이 찌어 있죠. 좀 살이 찌고 이런 사람들 치매가 잘 옵니다. 대부분 이런 살이 빠지고요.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 살이 찌고 아래쪽으로 4배 이상이 이렇게 되어지면요. 아래로 기가 많으니까 머리는 어때요? 내쪽으로는 기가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약하게 기가 다닐 거 아닙니까? 그래서 기혈순환은 기혈순환이 안 될 때 약해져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뇌세포의 영양이나 기 공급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뇌가 굶죠? 결국은 기아가 돼요. 굶어요. 그러면 뇌가 병들잖아요. 얼굴에 기미가 생기고 이런 거, 얼굴 세포가 변해서 색이 변하고 기미 여드름 막 이런 거 생기도 내 안에도 혹시나 세포가 죽어갖고 그런 상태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그렇게 죽었기 때문에 그 죽은 부분이 담당하던 부분의 기억이든 뭐든 그런 게 없어지면서 치매가 서서히 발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치매가 예를 들어서 보세요. 누가 발생을 했어요. 조금이라도 나타나죠. 그건 급속하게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치매가 급속하게 움직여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해되시죠? 조금 일났다고요, 내가. 지금 치매 증상이 누군가가 조금 있는데, 아이고, 괜찮겠지, 이게 아니고요. 그 시작으로부터 급속하게 더 빨리 많이 진행이 될 거므로, 아까 위에 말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방법은. 뇌를 만져서 좋게 하면서요. 쭉 같은데, 다른 거는 배지압이든 오행생식의에서 대환이라든지 음양을 조절하는 방법에서 약간 바꾼 게 있어요.
이거는 이거를 끌어올려야 되고요. 이 위에 있는 걸 끄집어 내려야 되고 치매는 끄집어 올리면 되잖아요. 그거 외에는 방법은 비슷해요. 그리고 치매가 있을 때는 소화력도 떨어질 테니까 영양이 공급이 돼야 돼요. 특히요. 특히 이럴 때는 기운이 좋은 곡식생식, 오행생식을 제 같으면은 새끼를 그냥 좋아질 때까지 일단 줍니다. 그러면 일단 진정이 됩니다. 영양이. 초반에 생겼을 때 적극적으로 해보세요. 그러면은 한 달 내에도 그 사람의 치매 증상이 완화가 되면서 다시 세포가, 그때는 어떤 상태냐면 세포가 죽을 동 말동, 예를 들어서 제 기능을 못해서 있는 상태고 완전히 거의 이제 죽은 상태, 제 기능을 완전히 못한 상태는 아닐 거라고요. 그럴 때 바로 조치를 취해주면은 세포가 다시 정신을 차려서 건강해지면서 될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태를 두고 굶어가는데 두고 놔두면 그 세포가 죽어버리잖아요. 그러고 나면 회복하기가 힘듭니다. 내 세포는 한번 죽으면 회복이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 세포가 여기에 죽었으면요, 다른 세포가 이 기능을 해서 나중에 회복돼, 그 전체적인 기능은 회복될 수 있지만 내 세포는 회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죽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치매라는 거는. 그래서 치매기가 있을 때는 급속하게 빨리 그분들의 그거를 해결해 주면서 아까처럼 발 마사지, 엄지발가락도 열심히 만져주시고, 그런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같은데 단지 음양이 바뀐 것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구안와사입니다. 구안와사인데, 구안와사라는 거는 이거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단 이런 거는 뇌에 문제가 생기고 내 안에 문제가 생기고 내 안에. 맞죠? 근데 이거는 내 얼굴에 문제가 생기고 얼굴 피부에, 얼굴 쪽에 이 살에, 이쪽 근육이나 이쪽 근육이 이가 경직이 돼요. 그럼 상대적으로 이가 이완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가 경직이 되면 입이 따로 올라갈 거잖아요. 그런 식이죠. 경직과 이완이 서로가 이렇게 같아야 되는데 같이 경직되면 얼굴은 안 찌그러지거든요. 근데 한쪽이 심하게 갑자기 경직되면은 한쪽이 상대적으로 늘어나지면서 이쪽으로 끄집어 올라가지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제가 몸 상태를 봤을 때는요, 그런 사람들은 목의 기운이 다 약해요. 그러면서 공통적으로는 다 비위가 나빠요. 그래서 구안와사는 비위가 나쁘다고 이야기는 해요. 근데 뇌는 제가 보기에 목의 기운, 소화시킬 수 있는 소화력이 떨어지면서 위에 부담을 줘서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혹시 하늘건강법의 카페에서요, 소화가 안 되는 이유, 뭐 소화, 비위를 좋게 하는 방법, 뭐 이렇게 비위에 관계되는 걸 보시면은, 예, 왜 간이 나빠지면 비위가 나빠지는지에 대한 설명이 좀 있을 겁니다. 똑같이 기혈순환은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죠. 똑같이 페이지압을 하시고요. 예. 구안와사가 왔기 때문에 이것처럼 심각하게 소화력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단지 얼굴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음식은 아까처럼 생식을 뭐 해가지고 꼭 필요하다는 건 아닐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죠. 빨리 회복되는데 몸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건강해지는 데는 곡식 생식이 도움이 됩니다. 그 부분보다는 일단은 신맛이라든지 제가 보기에요, 짠맛의 음식을 좀 강하게 많이 먹으면서 배지압도 하고 이것도 드시고, 그 다음에 발에 보면요, 아까처럼 이 안쪽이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요, 이 안쪽에 있는데 한쪽은 소뇌고요, 한쪽은 3차 신경이 있기 때문에 똑같아요. 같이 만지면 돼요. 요거나 저나 그 자리는 같습니다. 같은 자리를 비슷하게 불룩 튀어나온 대로 그냥 만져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좋아지게 해주면은 이 구안와사가 이렇게 좋아지죠. 특히 구안와사를 빨리 치유하고 싶으면은 직접 얼굴 경락을 지압을 해서 푸는 방법도 있습니다. 직접 지압을 해가지고 이쪽이 경직이 됐으면요, 지압은 간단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 뼈 틈 사이나 이런 혹시나 정확하게 싶으면은 오시면 바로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 직접 그러면은 자기가 직접 만져보면 이 양쪽을 구안와사 온 쪽이 엄청나게 아플 거거든요. 그럼 진짜로 아픈데, 많이 아픈 데를요, 세게 그냥 손이든 뭐든 봉이든 이런 둥근 봉이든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눌려가지고 아파가지고 있을 때 가만히 있으면 그게 이렇게 팍 퍼져나가요. 그게 지압이 기혈이 뚫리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오래 자기가 다른 방법, 속을 통해서 얼굴 기혈을 좋아지는 방법과 함께 직접 얼굴을 지압을 하는 방법이 가장 좋죠. 얼굴 지압을 해가지고요, 직접 얼굴 지압을 얼굴의 근육들을 풀어준다면은 아마 구안와사는 빨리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 중풍과 치매에 비해서 구안와사는 그렇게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오래 있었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심각하게 덜 풀리고 이러지는 않는데, 그래서 구안와사는 누가 좀 이제 그 별스럽지 않으니까 약간 구안와사가 남은 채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제대로 기혈순환을 못 시켜서 그런 거고요. 구안와사는 좀 빠른 시간 내에 좋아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두 개에 비하면은. 근데 중풍과 치매는 느긋하게 길게 가시면요, 큰 호산입니다. 절대 안 나아지게 됩니다, 나중에는. 그러니까 1년 내에 내가, 6개월 내에 내가 못 났으면 안 날 거라, 못 났을 거라는 자세를 가지고, 예, 한두 달 내에 끝을 보는 거죠. 예, 열심히, 진짜 최대한 모든 것을 방법을 다 해가지고, 아픈 것도 참고, 음식을 먹고 싶어도 속을 다스리고, 건강해지기 위한 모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예, 그건 하늘건강 카페에도 여러 가지 건강법에 대해서도 있거든요. 쭉 보시고, 일단은 중풍과 치매가 걸리려고 하는 부위나 약간 조짐이 올 때, 뭐 이렇게 머리가 멍하면서 나의 마비가 약간 온다든지 이럴 때 제가 말했던 방법을 빨리 실천해 보세요. 배지압도 하고 생식을 좀 음식을 줄이보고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뭐 음량 조절도 해보시고, 네, 그러면은 그때 바로 없어지면서 그냥 조짐이 있다가 그냥 없어지면서 도리어 그 계기로 해서 더 건강해질 수도 있죠. 예. 그런데 그 종이 한 장 차이로 그게 제가 오늘 좀 쉬어주고 오늘 조절을 했으면 딱 되는 날이 있는데, 그 하루 그 날 그 시간을 지나면서 펑 문제가 생겼잖아요. 네.
그러면 이 종이 한 장 한 1분 상간에 이 시간이 내 몸에 엄청난 큰 변화를 주는 거죠. 회복이 안 될 수 있을 정도까지도 몸이 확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된다니까. 잠시 하루 이틀만 노력을 하고 좀 조심하면은 금방 좋아질 거를 이렇게 하면은 막 한두 달, 너무 힘들게 고생을 해서 좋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좀 힘들겠죠. 또 이후에 더 구체적으로 또 방법이 있는데 너무 자세하게 하려니까 너무 길어져서 이번에는 이렇게 마치고, 궁금하시면은 전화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쭉 읽어보시면 제가 말했던 내용들에 관계된 여러 가지 내용이 있을 겁니다.